노랑통닭은 양이 너무 많고.
General quarters.
아, 울산은 안 옵니다. 여긴 눈도 안 와요.
That is financially irresponsible.
참잘? 오늘은 치맥이 땡기는 날인데. 아, 맞. 이거 우리 집 앞에 있는 피씨방 갑자기 햄버거집 됐더라? 업체명은 피씨방 그대로인데? 그래서 조리해서 보내는 건가? 진짜 별로겠다. 님들 양반 후반 뼈 있는 거 만 사천 원 이륙 가능?
Enemy force detected.
배달팁은 천오백 원. 난 반반 먹을 때는 뼈 있는 게 좋더라. 어릴 때부터 먹어서 그런가? 편의시설에 와이파이가 찍혀있네. 얘는 튀각 좋은데 구축함이 들어왔네? 아말피라고? 아, 근데 얘 전함 분산이야. 하필. 아프디. 전함이 좀 많은데?
Deliver your shells to that warship swiftly.
아니요, 이거는 소련배. 오케이, 항모 간다. 근데 하필 철급이 오네. 뭐 어때? 스판만 하면 됐지.
Deliver your shells to that warship swift. Help us on its way. First time is free.
얘가 전함보다 체력이 많은 순양함입니다. <gasps> 어떻게 잡았냐? 트럼프로? 할란드를? 공습? 어? 뭐임? 쟤 뭐임? How?
I see a battleship.
Support the target.
족고수. 얘들아, 미쳤니? 아니 왜, 왜 안 푸시하는 거지? 나 이제 아픈데?
The turret will require a costly repair.
<gasps>
A battle for the ages.
이건 버틸만해. 기대 피해 벌써 백십만. 얘 전신 이십칠인가? 생각보다 안 튼튼함. 세바스토폴이 삼십일걸? 같은 구조에? 맞아, 얘는 왜 판금인지 모르겠어. 특출나게 센 건 아닌데 확실히. 아, 난 우리 전함들이 제발 좀 푸시해주면 좋겠다.
Support the target.
미친 집탄 봐. 아니 순양함이 기대 피해 이백을 찍고 있네? 아, 야, 키어사지 뉴비다 뉴비. 타팀 리드를 저렇게 준다고? 이 라인 믿으면 안 되겠는데? 그나마 팡타스크?
Looks like I'm bringing out tea.
봐봐, 얘네 나만 노려. 정말 도움 안 된다 이 친구들, 그죠잉?
Is all set up.
얘들아 push 좀 할래? 키어사지 승률 한 사십육 퍼센트 나올 것 같아. 내 예상. 냉전이요? 저 냉전 절대 안 해요. 왜냐? 나만 스트레스 받거든. 사실 공방만 해도 스트레스 받는데 할 필요가 없지. 사실 저 공방도 방송할 때 아니면 거의 안 해요. 카미카제 카미카제 아니요? 이름 그리고 위장 생긴 거 끝. 아, 아이씨 잘못했다. 찰기 있어야 되는데. 똑같은 배입니다 둘이. 키어사지랑 키어사지 블랙이 똑같듯이. 아 미쳤나봐 저 몬타나. 나만 패. 뭔데지? 여기 뭐 정박지야? 뭐야 저기?
Looks like I'm bringing our team to success.
십만 딜 가능할라나? 아니 저 몬타나 뭐지? 아 근데 나 불 두 개 붙인 그거밖에 없는데? 저 무슨 잘못을 했죠? 버붕아 하루종일 저격하다가 갑자기 푸시하고 갑자기 돌아오네. 아니 전함탄 불 붙을 수도 있지. 불 안 붙을 거면 전함 왜 탐? 크론도 대순집탄 줘. 체력만 뺏어가도 돼. 왜 전함 집탄이야?
Spot return is assured.
아, 근데 크론 포각은 진짜 좋아. 거의 대순 top tier 아닌가? 세바스토폴 빼면?
I see a battleship.
말도 안 되는 포각이야.
Looks like a cruiser.
체력이랑 포각이 억제기 아니냐? 그 buff하는 거?
오케이, 이렇게 날카로운 각이 나오지? 예술적이다, 예술적이야. 근데 버프 더 해줘도 될 것 같아. 왜냐? 소련배의 탄, 판금이니까.
I demand fire support.
헉! 기대 피해 생각보다 많이 높네. 오케이, 일 불. 이제 내가 불붙어 타 죽을 차례다. 아즈마한테 물렸어. 탄이 위로 많이 튀네. 오이 오이, 막아버린 거냐고. 어이. 일 달러는 에바고 솔직히 삼 달러짜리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. 시타델! 어, 순양함. 어이 어이, 알래스카로는 꿈도 못 꾼다고? 솔직히 초대형은 돈 낭비 같아요. 아무리 생각해도. 이거 우리 팀이 좀만 더 죽으면 이게 킬 막 하는 그림이 보이는데.
Smells like
끝났다. 야, 기대 피해 삼백만도 달성했어. <laughs> 이게 체력이 칠만이나 되다 보니까. 드레드노트. 어, 오십이 퍼센트네? 생각보다 높으시네. 오십이 퍼센트의 플레이가 아닌데? 아, 첫판? 이번에 올크 한, 했나보다. 비가 많네. 매출이 넘네. 십, 십만 딜.